네, 안녕하세요. 지난 시간에는 delay에 대한 이론을 배워봤는데 이번 시간에는 큐베이스에서 직접 delay를 걸어보는 방법을 배우겠습니다. 자, 일단은 반주기를 mute해서 마이크 음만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야 정확하게 모니터링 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 트랙 리스트에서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시고 FX 채널 트랙 추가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첫 번째 delay에서 mono delay, 이것을 선택하시고 그 다음 스테레오로 되어 있는지 확인하시고 OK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delay plugin이 나타나네요. 네, 우선은 알아보기 쉽게 delay 트랙에는 delay라고 이름을 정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마이크의 이 버튼을 누르셔서 자, 제일 오른쪽에 reverb 밑에 클릭하시고 자, delay를 선택해 줍니다. 자, 그 다음은 delay의 전원 버튼을 켜주시고요. 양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방법은 reverb 적용하는 방법과 똑같죠? 자, 그리고 delay의 정확한 효과를 느끼기 위해서 일단 reverb는 전원을 빼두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시 오른쪽에 이 버튼을 누르시면 delay가 나타나게 됩니다. 자, 여기서 가장 오른쪽에 mix는 100%로 설정하시고요. 네, 지난 시간에 알려드렸죠? 자, 여기 보이는 싱크 버튼은 전원을 꺼두겠습니다. 자, 큐베이스에서 설정한 템포를 자동으로 맞춰주는 기능인데 저희는 그냥 수동으로 맞추겠습니다. 자, 일단은 delay time을 350ms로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초로 환산하면 0.35초 되는 시간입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에 피드백은 대략 15 정도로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설정된 값이 보이시죠? 자, 이 상태에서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네, delay 효과가 느껴지시나요? 네, 만약에 반복음과의 시간차를 조절하고 싶으시면 네, 여기 delay time을 값을 바꾸시면 되고요. 네, 그리고 반복을 좀 더 여러 번 하고 싶으시면 이 피드백 값을 올려주시면 됩니다. 네, 반대로 좀 더 반복을 적게 하고 싶으면 값을 내리면 되겠죠. 네, 그리고 delay plugin 위쪽에 보시면 preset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찾아보시면 여러가지 마음에 드는 설정들이 있으니까 하나씩 들어보시면서 곡에 적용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제일 오른쪽에 mix는 항상 100%로 맞춰주시고요. 자, 그리고 reverb와 마찬가지로 이 볼륨으로 delay의 양을 설정할 수가 있겠죠. 자, delay까지 설정을 다 했으면 자, 다시 reverb의 전원을 켜줍니다. 자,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반주의 음소거를 풀고 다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reverb와 delay 효과를 섞어주니까 한결 부드럽고 풍성한 사운드가 되는 것을 확인하셨죠? 자, 지금까지 큐베이스에서 delay를 적용하는 방법을 배워봤고요. 자, 컴프레서, 이퀄라이저, reverb, delay는 대중음악에서 거의 필수적인 이펙터들이니까 열심히 소리를 만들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